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국내에서도 가장 인기가 좋은 중형 SUV군의 새로운 다크호스가 등장했다라는 소식인데요. 특히나 이 브랜드는 국내에도 진출해 있는 회사이기에 더욱더 관심이 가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바로 미국의 대표적인 프리미엄 SUV 제조사인 GMC의 모델입니다. 국내에는 GMC의 시에라가 이미 판매가 되고 있죠. 흔히들 GMC 하면 국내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떠올리는 것이 바로 full-size 대형 픽업트럭이나 프리미엄 SUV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GMC는 다양한 SUV 라인업을 가지고 있을 만큼 다양성을 지닌 제너럴 모터 산하 브랜드이기도 하죠. 이번에 등장한 GMC의 터레인 모델 역시 2008년 처음 등장하며 토탈 3번의 변화밖에 거치지 않은 16년차의 모델입니다. 이번이 full change 모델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테스트 중인 위장막 차량만 보였지만 이번에는 위장막을 완전히 벗고 공도에서 나타난 것인데요. 우선 전면부의 인상은 한층 더 포스 넘치는 인상을 심어주는 모습으로 변화하였네요. 물론 GMC의 family look의 전형적인 모습인 전면 라디에타 그릴 위 거대한 GMC의 레터링과 디귿자 모양의 DRL 등은 그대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만 한층 더 날렵해지면서 컴팩트해진 헤드라이트와 하나로 연결된 듯한 독특한 디자인의 안개등이 이번 full change의 가장 큰 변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측면의 모습인데요. 그런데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인상을 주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같은 식구인 쉐보레 이쿼녹스가 떠오른다면 제대로 보신 게 맞습니다. 이는 GMC의 터레인이 이쿼녹스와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도 무리가 아닌 듯 싶은데요. 그러하기에 powertrain 역시 4기통 1.5리터 엔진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 175마력의 힘을 발휘할 것으로 예측이 되네요. 특히 full-size 픽업이나 프리미엄 SUV 등과 달리 상대적으로 컴팩트한 사이즈로 경제성도 갖추었기에 국내 소비자들 역시 눈독을 많이 들일 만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외관과 달리 실내 인테리어는 아직 완벽하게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기존에 유출된 사진을 살펴보면 수직으로 세워진 터치스크린이 국내 준중형 SUV 투싼의 페리전 실내 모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운전석 클러스터는 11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장착된 것으로 보여지죠. 전체적으로 실내의 사이즈는 국내 대표 중형 SUV인 쏘렌토와 싼타페보다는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드네요. 앞서 언급드린 대로 쉐보레 이쿼녹스와 같은 플랫폼을 쓰는 만큼 전장의 사이즈는 4653mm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될 듯한데요. 국내 SUV로 치자면 4660mm의 전장을 가진 스포티지와 거의 유사할 듯합니다. GMC 터레인은 올 연말 정식 공개될 예정이며 국내 출시 소식은 아직 미정이지만 갈 길 바쁜 GM으로서는 GMC의 시에라도 국내 출시를 한 전례를 봤을 때 충분히 출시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도 합니다. 다만 쉐보레 이쿼녹스가 국내에 이미 존재하기에 포지션이 겹치다 보니 국내 출시는 다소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는 의견도 있네요. 구독자 여러분은 GMC의 터레인 모델이 만약 국내에 출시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GMC의 새로운 시장 개척자인 터레인 풀체인지 모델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see her rolling up, Uber black Cadillac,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s feeling me, turn it up a few degrees. My imagination of her body gets the best of me. Oh gosh, she's such a tease, bitten lips, bruised knees.